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, 소환사. 약속 시간에 긴급 회의가 잡히는 바람에. 약속을 어긴 주제에 핑계를 대고 싶진 않아. 그대에게는 황당한 이야기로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대는 소환 마법에 능통하니 맘만 먹으면 날 불러낼 수 있었겠지. 하지만 그러지 않고 나를 기다리다가 소식을 듣고 돌아갔어. 그대가 나를 기다리며 보낸 시간과 나를 배려한 마음을 생각하면 무척 속상해져. 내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질 지경이더군. 급한 연락해서 늘어놓는 말들은 형편없기까지 해. 소환사, 내게 잘못을 만회할 기회를 주지 않겠나? 나를 애써 용서해주지 않아도 괜찮아. 다만 나는 그대가 오늘을 기대하고 있었던 걸 알아. 그러니 더더욱 이런 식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둘 순 없어. 지금 어디에 있는지는 물어보지 않아도 알겠군. 곧 그쪽으로 가지. 손을 내밀 테니 부디 잡아주었으면 좋겠어.